연하란 저희가 구강을 통해서 음식물을 섭취하는 모든 일련의 과정을 얘기합니다. 연하장애란 구강을 통해서 음식물을 섭취하는 데 있어서 어떤 장애가 일어나는 모든 과정을 얘기하고, 원인으로는 뇌졸중, 노화, 암 환자 등이 원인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흡인의 징후로는 목소리가 변한다든지 기침, 역류, 통증, 가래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연하에 대해서 볼 수 있는 검사가 있는데 비디오 투시 검사라고 VFSS 검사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재활의학과에 방문하셔서 검사를 진행해 보실 수 있고 내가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볼 수 있는 그런 검사입니다.
자, 비디오 투시 영상 검사를 한번 볼 건데요. 자, 지금 삼키는 영상을 한번 보실게요. 여기 삼키실 때 요 검은색이 음식덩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킴이 일어나는 부위가 식도 부분이고, 이쪽으로 이제 가면 기도 부분이 있어서 그쪽으로는 음식물이 가면은 안 됩니다.
흡인의 위험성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보조제로 연하제, 다른 말로는 이제 점도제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인터넷에도 팔고 의료기 상사에 가면은 이렇게 팝니다. 요거를 이제 묽은 점도에 점도를 높여주는 건데 흡인을 좀 이렇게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바이탈스팀이라고 기계인데, 저희가 이제 연하 곤란이 있으신 분들 연하 이제 근육에 전기 자극을 줘서 근육 강화를 하는데 도움을 주는 기계입니다. 이번에는 치료 기법이랑 운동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 건데, 식사를 하실 때 숨을 참으시고 삼키시면 흡인을 좀 더 예방하실 수 있고, 삼키실 때에도 2번 또는 3번을 삼키셔서 음식물이 최대한 남지 않게 삼키시는 방법이 좋습니다. 노력 삼킴이라고 꿀꺽을 세게 한다고 생각하시고 삼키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목에 최대한 힘을 많이 주시고 삼키시면 됩니다. 끝까지 밀어주신다 생각하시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희가 목젖이 있어요. 목젖. 거기에 이제 방패연골이 있는데 그 부위를 이렇게 한번 살짝 만져보세요. 만져보시고 딱 삼키실 때 목젖이 올라갈 때 그때 한 3초 정도 멈춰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보여드리기 위해서 고개를 드신 거고, 연습을 하실 때는 고개를 내리신 상태에서 하시면 됩니다. 샤케어 운동법인데 이런 공이 하나 있으시면 앉으셔서 운동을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원래는 이제 누워서 발끝을 바라보는 운동인데, 이런 공이 있으시면 앉으셔서 턱에 이렇게 받치신 상태에서 턱을 살짝 당겨주시면서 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요 부위에 힘이 최대한 들어오실 수 있게끔 힘을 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누르신 상태에서 유지해 주시고 다시 이렇게 살짝 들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흡인이 덜 일어날 수 있는, 그리고 삼킴이 잘 될 수 있는 자세를 설명드릴 건데요. 허리를 올곧게 세우시고 턱을 살짝 당기신 상태에서 음식물을 섭취하시면 섭취도 잘 되고 흡인도 최대한 적게 되는 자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편마비 환자분들이 많이 하시는 자세인데, 건측으로 마비가 오지 않은 쪽으로 이렇게 고개를 기울이셔서 삼키시거나 아니면 마비가 오신 쪽으로 고개를 회전해서 삼키시면 흡인의 예방에 도움이 되고 섭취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은 연하곤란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